이거 다시 왔어요.
저 갑자기 멘토스가 먹고 싶네.
근데 멘토스는 없어요.
<laughs> 없죠.
<laughs> 그 안에 열쇠가 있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요거를 한번 더 해보자고요.
<laughs>
근데 여기에서 제가 뽑고 싶은 상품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.
자, 하나.
보쉬 청소기.
아, 청소기가 있어요. 근데 청소기인데 배터리가 없다면서.
그거 청소기. 배터리 비싸니까 빼놓으셨나봐.
<laughs> 자, 여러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<laughs> 맨 위에 건 아닐 것 같지? 눌러놓은 것 같지?
위에 건 아니겠지?
그럼 비싼 거는 저 뒤에 있을 거 아니야. 그럼 나머지는 상품이 좀 저렴해서 안 할게요. 그냥 요런 것만 이렇게. 좀 오네? 이거 가벼우니까 꽝인가 보다. 이거 꽝이야. 그지? 왜냐면은 너무 쉽게 오잖아요. 무게가 없는 것 같아. 그러면 여기서 요걸 한번 들어보자고. 요 안에 걸 좀 파보자고요. 아, 잘 팠다. 잘 팠어. 요거는 좀 오나?
이거 좀 오네.
이것도 꽝이야? 다 오나?
한번 더 해봐.
한 번 더 해볼까?
난 요거 한번 해봐, 요거.
이거, 잠깐, 그거는 이거 앞에 걸 빼고 가야 돼요.
빼고 가야 돼.
왜냐면 두 개를 동시에 들면 거기서 바로 놓거든? 이렇게. 오늘 잘 잡는다. 아, 근데 두 개 들었다.
두 개잖아.
이름 무거워서 바로 놓치겠다. 이봐, 이봐, 이봐. 그래도 뺐어.
별로 아니야.
요거? 형은 요거라는 거잖아.
난 그거.
잠깐만, 집게 하나를 놓고.
야, 저기는 멘토스가 통이 저기 걸려있네.
걸려있다고?
두 개네. 그러니까 멘토스 통도 있고, 저 네모난 상자도 있네.
다른 데도 있잖아.
다른 거는 멘토스 상자만 있잖아. 저 네모난 게 더 큰 게 있다고.
아, 흰 통이 모자란가 보지.
야. 그러니까 멘토스 통에다가 열쇠를 넣어놨네.
그런 거지.
이거 두 개는 저거만 두 개만 그러네. 네모난 상자가 있는 거. 저거는 열쇠가 그러면 더 좋은 거 아니야?
아니지. 흰 통을 누가 가져간 거지. 필요해. 어? 아, 이거 안 오잖아. 이거 무거워. 무거운 게 열쇠긴 좋은 것 같아. 형 말대로 이게 보쉬 그거일 수도 있어. 보쉬 청소기가 원래 유명한 데 아니에요?
자, 볼게요. 보쉬는 유명하지.
응. 이봐, 이봐, 이봐.
그러네.
그러면 아까 이제 왔던 거 있잖아. 요거를 좀 정리하고, 요거를 조금만.
자, 우선 방향 한번 틀어주세요.
요걸 정리하고 저거를 끌고 올게요. 요 가는 길을 저게 막고 있으니까.
네네.
자, 요건 가벼워. 내가 뭐 요건 꽝 같아.
가벼운 거는 뭐 꽝이라는 소리죠. 그럼 그 앞에 있는 두 개가 꽝 두 개인 거야?
꽝. 그러면 여기만 넘어오면 좋은데 이게 안 넘어올 것 같은데? 자꾸 여기 떨어뜨릴 것 같아. 이거를 뒤로 빼놓읍시다. 가는 길을. 가는 길을, 아, 꼈나 봐. 꼈으면 놔두자.
잘 잡았네.
이거는 꼈어.
잘 잡았네.
끼면 나올 것 같아요.
잘 잡았어.
아니네. 그러면 이게 요거를 넘어갈래나? 요 사이에다가 딱 돌아서 이게 집게를, 요 사이에다 딱 껴.
튕겨.
껴.
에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각도 맞췄어요? 이제 집게 어디로 들어온지 봤어.
자, 요 사이에 하나 더 들어. 이렇게. 아, 안 들어갔다.
안 들어갔어, 안 들어갔어, 안 들어갔어.
이거 놀 것 같은데. 이게 좀 무거운 건 열쇠인 것 같아. 이봐, 이봐. 흐르잖아.
그러네.
그러면은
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도 이, 요 두, 아니, 요 두 개가 무게가 있으니까 통을,
앞에 거 하나 빼야 돼? 응. 응. 그렇지. 이거 무조건 이건 뽑읍시다.
그러니까 그거는 뽑아야 될 것 같아.
이거는, 왜냐면 요거를, 그러면은, 자, 이거를 끌고 갈게. 어, 뭐 이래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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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아, 센서가 예민하네. 센서가 예민하니까 왜 내려가다가 됐어. 끌고 와, 끌고 왔다. 저거. 하나 걸렸다, 한 발. 이렇게, 이렇게, 됐지.
오,
이제 위치를 바꿀게요. 자, 우리가 원하는 것만 쏙 빼먹고 가자.
그니까.
<laughs> 좀만 더. 아, 앞으로 좀만 끌고 주면 되는데. 이거 빼버릴까? 이 앞에 거? 빼볼까요? 이거 앞에 거 뺄게요. 끌고 와. 끌어서, 올렸죠? 이게 근데 꽝이면은 진짜 맞는 거야. 꽝인데 알고 뽑는다. 자, 꽝인데 알고 뽑습니다. 아씨, 건드지 마. 잠깐만요. 좀 더 세게 칠게요. 됐어. 좀만 더 나와. 그렇지. 됐죠? 아이씨, 중심축만 옮겼네. 자, 이제 안전빵이니까 여기는. 됐어요. 어이, 좀만 더 해야지.
에이그.
아, 좀 모자랐네.
왜 이렇게 빨리 고쳐?
아니, 이게 간격이 조금 죽으면은 여기까지 안 가. 이게 좀 잠겨서 그런가 봐. 이게, 자, 됐어. 자, 나와. 그렇지. 딱 맞았지. 그럼 요거를 앞으로 살짝 끄는 거야.
야, 꽝이 하나밖에 없어.
어?
여기 하나 누가 뽑아놨네.
그 꽝이네? 아, 그러면 꽝만 가져간 거야?
어, 어, 꽝이 하나밖에 없네.
아, 열쇠네.
저기 보여줘.
잠깐만.
그거 꽝이 하나밖에 안 내.
그런데, 잠깐만.
그러네. 저거 꽝이 하나 나와 있네.
그럼 이거 청소기인지 확인만 합시다.
누가, 청소기지?
확인하면 더 안 해도 돼.
에이, 설마 그게 청소기일까?
<laughs> 자, 상품이 이렇게 있어요.
에이.
몇 번이냐면, 요거, 그 다음에 요거, 요거, 그 다음에 요거, 이렇게 있고, 저기에 하나인데, 저기는 별로 안 좋고.
자, 그거, 요거, 그렇지. 그렇지. 저쪽에 하나 있어.
근데 이거밖에 10,000원이 안 들어서, 난 요것만 먹으려고 그랬는데.
어.
아니고.
이 집에 몇 개 있는데. 잠깐만. 자, 그러면은 형 말대로 요걸 갑시다. 그럼 요거를요.
내가 보기엔 그게 좀 메인 상품이지 않을까.
좀 살짝 끌어오면 돼, 앞으로. 딱 한 발 걸리면서 딱 끌어. 앞으로 좀만.
잘 야, 야, 야.
이거, 아! 너무 높이면 안 돼. 너무 높이 올라가서 떨어뜨리면 더 멀리 가요.
아.
그래서 미리 놔야 돼. 그래서 한 발로 이게 끌어당기는 게 좋긴 좋거든요. 그러면은 차라리 여기서 자, 와리를 밖으로 따당 치면서 한 발로 끌고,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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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한 발이 딱 걸려야 되는데. 자, 좀만 더 왼쪽으로 가볼게요. <clears throat> 한 발이 걸려서 한 발로 끌고 와야 돼. 좀 이렇게. 자, 한 발이 끌고 와야 돼. 이렇게. 자, 끌고 오겠죠? 자, 올려.
아이고, 애매하다.
아씨. 아.
해봐.
<laughs> 아, 그러니까 높기도 애매하고.
그니까.
내가 투터치로 놀라 그랬는데, 요거는 딱 10,000원만 더 해볼게요.
애매했다, 애매했다.
내가 보기에 이거 형, <clears throat> 요거 맞는 것 같아. 형이 고른 게 요게 맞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요거까지 내가 끌고 올게요. 열쇠, 꽝이 하나 다 나왔단 말이야?
꽝 이제 하나밖에 없는 거지.
어? 그러면 또 할만하지. 상품이, 자, 이제 끌고 와. 원. 자, 던졌지.
그렇지. 잘 잡았다.
던지지 마. 던지지 마.
건드리지 마, 건드리지 마, 그렇지.
그렇지. 자, 여기서 살짝. 자, 요걸로 한 발로 이제 또 끌어당기면 돼. 여기는 아예 와리를 칠게요. 여기는. 자, 좀 흔들림이 있어야 돼. 나왔지? 당겨.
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저게 뭐야.
하긴, 그 멘토스톤이 너무 가볍긴 했어.
아, 끌고 올라올 수는 있었는데. 어쨌든 한 발로 끌고 와야 돼. 끌어. 됐잖아. 왔잖아.
위치 좋아?
여기서 끌고 올라갈게요. 좀 세게 쳐야 되는구나. 아.
에이.
저 한 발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을 때랑 이게 저 줄 있죠? 저 줄이 반동을 좀 약간 저지해. 그래서 너무 얇게 치면 또 안 되거든요. 됐어, 이제 됐잖아. 근데 이게, 잡았다.
잘 잡은 것 같아. 잘 잡은 것 같아. 오케이. 그렇지.
야, 진짜 얇게 쳤다. 이거는 각이 없었으면은,
자, 과연 내가 이거는 제가 고른 겁니다.
건식이 형이 작년에 비해서 올해 운이 어떤지.
자. <laughs> 아니, 설마 꽝일까? 에이, 설마.
꽝 하나라고 그랬지.
그지? 하나 남은 거야. 그거 하나 남은 내 대박이다.
야, 형은 올해도 운세가 <laughs> 잠깐만, 그러면
야.
그 하나 남은 꽝을 내가 그걸로 한 거야? 대박이다, 진짜.
아니, 그 무거운 구석에 있는 거를 끄집어.
아니, 진짜 그게 꽝일 거라. 그럼 그것도 상품이네.
이거 갑시다.
뽑아. 야, 참네. 야, 어이가 없다.
무게랑 전혀 상관이 없었네.
야, 그거 두 개 있는 거지.
와, 이 무거운 걸
그게 꽝일 거라고. 자, 상상도 못했다, 진짜.
나도 형 상상을 못했네. 어?
야, 사장님 win이다.
적어도 형, <laughs> 적어도 나는 형이, 와, 올해는 안 그러겠지.
사장님 win. 야, 진짜.
네, 올해도 그랬네.
나는 왜 저런 쇠뻑이 없을까?
어쩔 수 없어요.
나는 항상, 땀을 흘리면서 일을 돈을 벌어야 되는 팔짱과 같아.
로또 안 사지. <laughs> 잠깐만, 이걸 어떻게 끌고 오지? 잠깐만, 좀 안 흔들려. 이렇게 중간에 잠길 때가 있어요. 이것도 저거 뽑겠다고 통털이 하는 거 아니지? 와, 아, 이거 놔둘게요, 그냥.
잘 잡았다.
너무 잘 잡아서 놔둘게요. 아, 왔잖아.
아, 미치도 좋네. 너무 붙었다.
아이씨.
그지? 벽에 너무 붙었다.
끄집어낼 수도 있어. 이렇게.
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
자, 이제 한 판 남았고.
<laughs> 대박이야? <laughs> 옆에서 꼬마 친구가 구경하면서 대박이라고 하네요.
직관하고 있는 거야? 너 저기 유튜브 보니?
<laughs> 자, 자, 자. <laughs>
잠 못 드는 밤 뽑기해보고 구독과 좋아요 좀 한번 눌러줘.
자, 볼까요?
<laughs> 열쇠네.
야, 이씨 참.
아니, 가벼운 게 열쇠야. 그럼 갑시다.
그러니까 한번 봅시다. 뭘까요?
보시. 형! 무거운 게 페이크였네.
그니까 그럼
아, 이거지, 이거. 아니.
<laughs> 네가 아이씨 하니까 그거 딱이네. 어?
그러면 어디 있을까?
아이씨 하니까 딱이네.
어디 있을까?
어?
보시가.
아씨, 나는 뒤져 있게 저거.
또 그거?
<laughs> 무거운 거.
아, 그래, 형.
어?
두 개 중에 하나 내가 믿어보자.
어?
형, 두 개 중에 하나 믿어볼게요. 둘 다 무거운 건데 하나가 꽉 나왔으니까 사장님이, 그렇지.
사장님, 사장님 그러시면 안 돼요.
하나가 꽉 나왔으니, 아, 내가 이거 꽉 나왔으니까 이거는 꽝인가 보다 하고 안 뽑게 놔둘 것 같아.
하나.
아니, 지금 꽝은 없잖아. 근데 어차피.
꽝 없지, 이제.
없는데 이거 한번 믿어볼게요. 자, 이렇게 한번 오고, 이걸 와리에 쳐서 끄집어낼 건데, 아, 와리가 잘 안 된다. 죽었어. 아, 땡겨. 걸려. 아, 잠깐만. 이거 죽을 때, 이게 딱 와리가 죽을 때는요, 다시 출구로 갔다 오면 좀 풀립니다. 풀렸죠? 그리고 요 끝에서부터 요 중간까지는 와리가 좀 잘 안 되네. 잘 잡았다. 아유, 꼈었는데. 놔둘게요, 그냥.
오, 아이.
<laughs> 잠깐만, 조금만 더 오면 된다, 이제. 앞으로 막 끌기만 하면 돼요. 끌어. 잘 낀 것 같은데? 아, 꼈다, 꼈어!
오, 아이고, 빠져버렸다.
아! 꼈는데, 아쉬워요. 요거 좀만 끌어당기면 돼요, 앞으로.
조금만. 자, 끌어. 앞으로. 너무 또 잘 그렇지. 저 멘토스 통을 먹어볼까? 멘토스통을 잡고 당기는 거야.
아까 그래서 그게 한 바퀴 돌았잖아.
그럼 아니면 여기 한 발 끼는 거지. 한 발. 어쨌든 이거는 와를 친다고 생각하고 깊게 칠게요. 됐어. 자, 깊게 딱 잡아. 당겨. 좀 당겼잖아. <laughs> 좀 당긴 거야.
좀 당겼네. 좀 당겼어.
이제 끝낼게요. 그래서 이거 또 당겼어. 자, 형, 이거를 심리를 우리가 역으로, 사장님의 심리를 역으로 한번 이용해보자고. 아, 자꾸 오므려지네. 당겨. 조금만.
아, 싫다.
이거 됐다. 완전 보셨지? 이거는 진짜 잘 쳐야 됩니다.
야, 뭐야, 너무 예민해. 오, 너무 예민해가지고.
오, 가운데로 왔어, 그래도. 잠깐만, 요거 뚜껑. 이게 이렇게. 아우, 두 발? 두 발!
네.
걸렸어. 이거 완전 좋은 게 뭔지 알아요? 걸려가지고 내가 실수해도 밖으로 안 나가. <laughs> 지금 안에서 저거 잡고 있어, 타이로. 그럼 완전 좋지. 이거는 자, 걸려있는 상태에서 편안하게 나는, 자, 어서와. 이렇게 먹는 거지. 좋아. 그러면은, 자, 요게 지금 형이 말한 열쇠는 맞아.
자, 제가 두 번째 고른 건데.
열쇠 맞는데.
열쇠 맞는데. 자, 과연 뭘까?
형 이것도 가려 있겠지. 근데 형이 말한 두 개 중에 하나잖아. 무거운 것 중에 두 개 중에 하나잖아. 무조건 보시. 무조건 보시. 맞네.
그지?
이렇게. 이렇게. 한 3만 원 썼나요?
네, 세 개 썼어.